울릉도에 있는 봉래폭포에 왔어요. 와, 너무 시원하고 맑아. 정말 근사하다. 짱! 완전 좋아요. <laughs> 멋있는 봉래폭포. 울릉도, 울릉도에 있는 봉래폭포에 왔어요. 진짜 근사하고 멋있습니다. 하나, 맨 위에 하나, 중간 둘, 아래에서 셋. 세 곳으로 떨어지는 동네, 봉래폭포입니다. 와, 시원하고 맑은 오늘 하늘도 너무 쾌청합니다. 좋다. 봉래폭포 다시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. 와, 네, 이렇게 옆으로 폭포가 세 개가 봉래폭포 감상하시겠습니다. 맨 위에부터 하나, 둘 개 있고 세 개, 그리고 사람이 만든 인공폭포까지 네 개가 있습니다. 와, 너무 근사하고 멋있는 봉래폭포 시원하시죠? 와, 시원하고 맑은 봉래폭포. 봉래폭포 전망대 다리에서 찍고 요 아랫부분으로 내려가는 물줄기입니다. 봉래폭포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많은 물이 계속 흐르고 있답니다. 오, 너무 풍부하죠. 물량도 풍부하고 폭포도 근사한 봉래폭포 물줄기입니다.